요즘 드라마 이 정도로 통쾌하고 짜릿한 거 있었나요? 주차 테러범한테는 똑같이 돌려주고 불법 장사꾼은 현장에서 바로 엎어버리고 심지어 과거를 지운 여성들의 뜨거운 우정까지. 이건 쉽게 볼 수 있는 코믹 드라마가 아니에요. 웃기고 울리고 때론 화나게도 하지만 결국 마지막엔 꼭 사이다 한 모금 시원하게 들이켠 듯한 그런 드라마. ENA드라마 살롱드홈즈. 그 2화 지금부터 정리 들어갑니다. 추경자의 눈물. 추경자, 광선주공의 터줏대감이자 전직 경찰. 하지만 그녀가 왜 경찰을 그만뒀는지는 아무도 몰랐죠. 그 비밀이 드디어 밝혀졌습니다. 경찰 시절 추경자는 여자 마동석이라 불릴 정도로 실적 하나는 끝내줬죠. 하지만 범인 검거 작전에서 예기치 못한 일이 벌어집니다. 범인이 추경자를 위협하던 그 순간 후배 노강식이 대신 총을 쐈고 범인은 사망. 사건 직후 추경자는 자신이 발포했다고 진술하고 책임을 지고 경찰직을 내려놓습니다. 그 선택은 직장 상실이 아니라 후배를 살리기 위한 진심 어린 책임감이었죠. 정영주 배우의 감정 연기. 진짜 눈물 나올 뻔했어요. 한순간 강인했던 여성이 무너지는 그 표정에서 울컥한 분들 많았을 겁니다. 주차빌런 참교육. 이번 화의 메인 빌런, 주차자리 하나 가지고 광선주공 주민들을 공포에 떨게 한 남자. 김준현 캐릭터로 등장한 진상 그 자체. 주차자리에 차 대면 껌 붙이고 사이드 채워서 차 못 빼게 하고 자기 마음에 안 들면 앞뒤로 보복 주차. 공미리는 남편이 떨어뜨린 카드를 찾으러 나왔다가 차에 갇히는 최악의 상황까지 겪습니다. 거기다 생리현상까지. 결국 언니들의 도움으로 그릇에 해결. 이 장면에서 노래 불러주는 부분은 진짜 레전드. 그런데 우리 줌벤저스가 그냥 당할 리가 없죠. 김준현의 고깃집을 급습해 원산지 허위 표시, 유통기한 지난 식재료 사용, 반찬 재사용, 알바 임금 체불 등 불법사항 싹 다 끄집어냅니다. 결과는 영업정지 30일 과태료 500만원. 이게 끝이 아니에요. 마지막 작전명은 바로 도간에 든 쥐새끼. 김준현을 차량에 가둔 채 밤새 추위와 복통을 그대로 겪게 만든 작전. 결국 이 진상도 새벽녘에 토시 벗고 무릎 꿇고 사죄합니다. 실제로 이렇게 된다면 너무 좋겠지만 현실에선 쉽지 않죠. 그래서 더 통쾌했던 이 장면. 웃음 뒤에 숨겨진 미스터리. 드라마는 코믹 복수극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후반부로 갈수록 분위기가 묘하게 바뀌죠. 공미리의 과거. 고등학교 시절 바바리맨을 혼자 잡았던 사건. 그리고 친구 지은이의 죽음. 어쩌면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그 죽음 뒤에 숨겨진 더 큰 미스터리가 있다는 예견이 계속 흘러나옵니다.
왜 지은은 죽었을까? 왜 미리는 그 기억을 계속 떠올릴까? 그때의 미리는 지금의 미리와 얼마나 다를까? 코믹 사회풍자 미스터리. 장르가 바뀌는데도 전혀 어색하지 않은 전개. 이게 살롱드 홈즈의 힘이죠. 이번 화에서도 4인 4색 캐릭터들의 매력이 폭발합니다. 정영주 배우는 눈물 찔끔 감정선 마스터. 이시영은 코믹과 진심을 오가는 탁월한 중심. 김다솜은 알바퀸이자 정보통으로 존재감 up. 남기애 배우는 사이다 폭탄 전문가로 진화 중. 그리고 김준현 배우는요. 진상 연기로는 아마 역대급 레전드 등극. 시청자들 사이에선 이미 밈으로 돌고 있어요. 차 똑바로 안 대면 껌 붙인다 이 대사 진짜. 마무리와 다음 화를 기대해보면 2화는 빌런 참교육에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각 인물의 과거와 현재를 엮고 새로운 미스터리를 던지며 단단한 연결고리를 만들어냈죠. 그리고 마지막 장면. 공미리가 어딘가 불안한 표정으로 뉴스를 보는 장면이 나옵니다. 등굣길 여고생 납치 변사체로 발견. 이것이 3화의 새로운 시작일까요? 광선주공 탐정단, 이번엔 진짜 사건 해결에 나서게 될까요? 벌써 기대되는 살롱드홈즈 3화. 놓치면 안 되겠죠.